찬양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축행을 외쳐보겠습니다. 나는 구원의 통로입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는 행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이 세 가지 통로로 황간지역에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옆에 앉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 창세기는 요셉의 죽음으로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아무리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생을 마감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창세기 마지막 부분을 살펴보면서 아버지 야곱의 죽은 이후에 요셉의 형들의 반응과 요셉의 대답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이 어떻게 다른지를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형들은 십칠 년 동안 애굽 땅에서 요셉과 함께 살면서 그를 지켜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죄로 인한 두려움이 남아있어 여전히 마음속으로 불안감을 떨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를 설명하고 설득함으로써 그들을 위로했을 뿐만 아니라 또 그들을 돌보아 줄 것이라며 안심시켜줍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족 관계 안에서 또 이웃과 친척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를 잘 말해주고 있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유독 요셉만 사랑하고 아끼는 것을 시기하고 급기야 요셉을 미워했습니다. 우리 창세기 삼십칠 장을 잠깐 한번 펼쳐볼까요? 성경책을 앞으로 조금만 넘기셔서 창세기 삼십칠 장 네. 네, 팔 절을 보겠습니다. 네. 삼십칠 장 팔 절. 피피티가 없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아멘. 예. 형들이 요셉이 꾼 꿈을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그 꿈 때문에 네가 정말 우리 위에 왕이 되겠느냐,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면서 예, 더욱 미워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얼마 있다가 이제 아버지가 심부름을 요셉에게 보냅니다. 그 형들을 찾아서 또 심부름을 보내니까 또 잘 형들에게 찾아가요. 자기를 미워하는 걸 충분히 알 텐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또 심부름 보내니까 심부름을 갑니다. 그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보고 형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꿈꾸는 자가 온다.
꿈꾸는 자가 누구한테로 와요? 네, 자기들한테로 오고 있죠. 그때 형들이 하는 말이 삼십칠 장 이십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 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라 하는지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하면서 형들이 형들에게로 걸어오는 요셉을 보고 하는 서로 얘기하는 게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예, 형들끼리 자기들끼리 지금 의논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꿈을 꿨잖아요. 예, 절받는 꿈, 왕이 되는 꿈, 이런 꿈을 꿨으니까 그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예. 자기들이 요셉이 꾼 꿈이 어떻게 되는지, 구덩이에 던지고 죽여도 그 꿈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지켜보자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악의적이고 굉장히 사악한 계획을 지금 형들이 세우고 있는 거죠. 그리고 요셉을 죽여놓고는 악한 짐승이 잡아 먹었다. 결국 죽이진 않죠. 죽이진 않지만 유다의 말로 인하여서 요셉을 죽이진 않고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렸습니다. 그게 삼십칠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다가 자기 형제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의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사실 르우벤이 장남인데 르우벤이 동생을 죽인 것에 반대했는데 이 형제들이 르우벤 말은 잘 듣지를 않아요. 근데 이제 유다가 몇째죠? 넷째잖아, 넷째. 근데 넷째 유다 말은 형제들이 잘 듣고 또 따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혈육이고 동생인데 죽이면 뭐가 유익하겠느냐. 그래서 이스마엘 상인들이 팔자 이렇게 말하는데 하필이면 그때 또 이스마엘 상인들이 미디안 상인들이 지나가요. 그럼 타이밍이 너무 절묘하죠. 예. 죽이지 말고 그냥 팔자 이렇게 말하는 그 찰나에 하필이면 또 그때 이스마엘 상인들이 지나갑니다. 그래서 요셉이 결국 예, 형들의 손에 의해서 팔렸죠. 그 팔린 요셉이 애굽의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린 것입니다. 사실 요셉이 잘못한 거라고는 형들이 좀 바른 길로 가고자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형들이 잘못하면 아버지에게 일러준 거, 그리고 하나님이 하필이면 요셉에게 꿈을 줘가지고 꿈 꾼 거 말한 거, 그게 요셉이 참 잘못한 일이죠. 꿈 꿨으면 가만히 그냥 아 이게 아버지나 어머니한테만 말하지 하필이면 자기를 미워하는 형들에게 다 얘기해가지고 형들의 미움도 사고 결국 팔려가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기 전에 인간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어떻다고요? 악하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셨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해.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홍수로 심판하셨죠. 그래서 세상에 홍수로 심판이 이어졌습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지금 야곱의 가정, 물론 이복 형제들이긴 하지만 열두 명의 아들들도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동생, 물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는 동생이 얄밉기도 하겠죠. 근데 그 동생 한 명을 어떻게 하면 아버지에게서 떨어지게 할까? 지금 그 궁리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죽이려고 하다가 팔아버렸습니다. 청소년 십 대 때 팔아버렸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십 세 때 아버지 사랑을 독차지하고 가정의 울타리 안에서 행복하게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하루아침에 먼 나라로 팔려갔어요. 아무도 알지 못하는 곳으로. 아버지는 물론 형들에 의해서 죽은 줄로 알고 있죠. 악한 짐승이 잡아먹었다. 채색옷 보여주면서 양의 피를 잡아서 묻힌 그 채색옷, 이게 아버지 아들 요셉의 옷 아닙니까? 오이 아버지가 보는 거 얼마나. 그래서 아버지 늘 평생에 요셉을 만나기 전까지 늘 한이 되었죠. 그 모든 이 계획한 거짓말이 탄로될까봐 늘 전전긍긍하면서 형들이 살았습니다. 근데 그 요셉이 지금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이제 가족 상봉이 이어지죠. 근데 오늘 본문은 다 이제 일이 다 끝났습니다. 칠 년의 흉년도 이제 어느 정도 다 마무리되고 야곱도 죽었습니다. 야곱을 장사한 후의 일입니다. 그동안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는 형들이 그래도 요셉의 눈치를 좀 덜 봤겠죠. 왜? 아버지가 살아계시니까 요셉이 설마 우리를 어떻게 하겠어? 그런 마음으로 좀 편안하게 살았는데 이제 그 방패막이었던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장례도 치렀어요. 그러고 나니까 형들이 이제 또 뭐 생각나요? 옛날 생각이 나는 거죠. 자기들이 동생한테 한 짓. 정말 자기들이 생각해도 악한 계획이었죠. 나중에 앞에 여러분들이 다 읽어보셨겠지만 베냐민을 데리고 오면 시몬을 풀어주겠다, 이렇게 시몬을 볼모로 잡고 그렇게 할 때 형들끼리 하는 말이 뭐냐면, 예전에 우리가 동생한테 한 악한 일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응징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미 그 동생을 팔아버리고 아버지를 속인 그것이 늘 형들에게는 뭘로 남아있었어요? 죄책감과 두려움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팔은 동생이 대애굽 제국의 총리로 자기들의 목숨을 그냥 뭐 한마디만 하면 자기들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런 신세가 되어버렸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십오 절에 다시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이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십칠 년 동안 같이 지금 애굽에서 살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때는 아, 아버지가 살아계시니까 우리한테 보복을 하지 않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죽고 나서 이제 다시 형, 형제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하는 얘기가 아버지가 죽었으니까 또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해서 우리가 자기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두려워서 지금 불안해하고 있는 거죠. 언제 죽을지 모르는 파리 목숨처럼 형제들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죠. 그 두려워하고 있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사람을 자기들이 직접 찾아가는 가면 혹시나 잡힐까 봐 사람을 보냅니다. 아버지의 유언이라고 하면서 사람을 보내서 전달하는 말씀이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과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무슨 말인지 감이 오시죠? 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요셉한테 유언을 한 거예요. 형들이 너에게 잘못한 모든 허물과 죄는 다 이제 용서해라. 세월이 많이 지났고 그래도 네가 지금 총리 자리에 있어서 형들을 용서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 않냐. 그 말을 사람을 보내서 여러분 전달한 겁니다. 직접 찾아갔단 말 아니고 아버지의 유언이 이러했다. 형들은 지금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장례 치르고 난 다음에 요셉이 혹시라도 옛날 거를 조금이라도 떨쳐내서 보복하면 어떡하나 그, 그 때문에 지금 아마 밤잠도 설치고 있겠죠. 언제 군사들이 쳐들어와서 우리 형들 다 잡아들여 이러면 자기들은 뭐 힘도 없죠. 아무런 능력도 없죠. 예. 요셉 한마디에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그것도 또 마음이 놓이지 않았는지 요셉이 울었더라 하는 말을 들었잖아요. 전달했는데 이 말을 들을 때에 우리 총리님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이 말을 들었겠죠. 그러니까 십팔 절에 어떻게 해요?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laughs> 이제 본인들이 아 요셉이 약간 마음이 요셉의 마음을 알았잖아요. 눈물까지 흘렸다는 소식을 듣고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아까 삼십칠 장에 뭐라 그랬어요? 네가 우리의 왕이 되겠냐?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어? 이렇게 막 큰 소리 쳤잖아요. 근데 지금 그 형들이 요셉의 앞에서 납작 엎드려 있습니다. 감히 요셉 얼굴도 쳐다보지 않고 다 엎드려 있는 모습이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 요셉은 아주 뭐 당당하게 서 있고 형들은 지금 완전히 죄인처럼 친히 또 찾아와가지고 요셉 앞에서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는 당신의 종들입니다. 예. 형제들인데 계속 형님들이라고 얘기했고 요셉이 그만큼 챙겨줬는데도 불구하고 자기들 스스로가 죄책감과 두려움 때문에 이제 우리는 당신의 종입니다. 오히려 자기들이 이제 자처해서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워서 막으려 해도 하나님의 선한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절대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요셉이 꾼 꿈대로 절받는 꿈, 지금 절받을 뿐만 아니라 자기들이 자처해서 요셉이 시킨 것도 아니에요. 본인들이 찾아와 가지고 우리가 당신의 종들입니다. 그렇게 납작 엎드리고 있는 형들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하는 거죠. 더 이상 두려워하고 겁내고 있는 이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요셉의 마음을 완전히 이미 다 모든 것을 잊게 하셨습니다. 형들의 악한 계획을 하나님께서 선으로 바꾸셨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요셉은 잘 알고 있었죠. 자기가 가는 모든 곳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자기 삶이 얼마나 형통했는지를 자신이 제일 잘 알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형들에 대한 미움도 증오도 복수심도 전혀 요셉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자기들이 행한 악한 계획 때문에 오히려 자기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이제 와 찾아와가지고 사람도 보냈는데 그것도 예, 미덥지가 못해가 이제 친히 찾아와서 요셉에게 확답을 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찾아온 거죠.
자기가 종들이라고. 여러분, 때가 되면 우리는 마음에 쌓아두었던 것들을 다 내려놓아야 할 때가 옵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죠. 물론 요셉의 삶이 순탄한 삶은 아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웠던 세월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애굽의 총리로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다시 가족을 만나게 되는 동안 수많은 세월 동안 엄청난 눈물의 세월이 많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요셉은 마음에 쌓아둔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서로 화해 이미 다 청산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형제들이 요셉에게 이제 용서를 정식으로 구하죠. 여러분, 잘못하면 잘못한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인간관계의 기본 상식이죠. 본인이 잘못했으니까 미안하다 한마디 해야죠. 그게 믿음의 사람으로서 제대로 하는 겁니다. 용서를 구하니까 또 이미 다 용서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당당하게 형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당신들을 심판할 마음이 전혀 없다 하는 말씀을 이미 하고 있는 것입니다. 형들이 행한 악한 일, 인간적으로 미워해서 악하게 계획을 세워서 자신을 팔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했다고요? 선으로 바꾸셨다. 이게 오늘 이십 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인간의 악한 계획까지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누구 앞에서요? 예. 두려워서 불안해하고 벌벌 떨고 있는 형들 앞에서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습니다. 정확하게 팩트를 말해주는 거죠. 당연히 해하려 했죠. 악의적인 계획을 가지고 요셉을 죽이지는 못하고 팔아버렸습니다. 여기에는 전혀 선한 뜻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악한 계획까지도 선으로 바꾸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요셉의 형들이 아니고 요셉 자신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 악한 계획을 선으로 바꾸셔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요셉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이었지 형들의 계획도 아니었고 요셉의 계획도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뜻일 뿐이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선한 계획에 요셉은 쓰임받았고요. 물론 요셉의 형들의 악한 계획도 어떻게 보면 쓰임받은 거죠. 요셉을 팔았으니까.
하나님의 이 뜻은 언제나 인간의 악한 계획까지도 선하게 바꾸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오히려 형들을 위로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이 용서해 준 것만 해도 여러분 잘하는 거잖아요. 엄청난 악의를 가지고 나에게 악한 계획과 행동을 한 형들을 용서해 준 것만 해도 너무 잘하는 일인데, 용서해 주는 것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오히려 용서를 구하고 있는 상대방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죠. 용서해 주는 것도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나에게 원수 같은 사람 쉽게 용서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죠. 그 용서해 주는 것도 대단한 일이지만 용서를 넘어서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내가 당신들뿐만 아니라 당신의 자녀들까지도 다 책임지겠다는 거잖아요. 지금 애굽의 총리로 있으니까 뭐 충분히 책임질 수 있는 역량이 되죠. 그래도 우리 제 같으면 <laughs> 위로는 조금 <laughs> 그래요. 용서까지는 어쨌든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원수 안 갚는 것만 해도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해야지. 뭘 잘했다고 찾아와가지고 지금. 예. 그럴 법도 한데 오히려 요셉은 두려워하지 말고 겁내지 말라고 아주 간곡한 말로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들, 당신 자녀들까지 내가 다 책임지겠습니다. 이게 바로 요셉의 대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신 능력의 주인, 주이시죠. 하나님은 동시에 구속주이십니다. 요셉을 통하여서 칠 년의 풍년을 대비하게 하시고 또 칠 년의 흉년, 그 전에 풍년이 얼마나 풍년이었던지를 까맣게 잊어버릴 만한 그런 흉년 때에도 전혀 애굽과 그 주위의 나라들을 다, 사람들을 다 먹여 살렸잖아요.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선한 뜻대로 모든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물론 굴곡이 있죠. 뭐 살아가다 보면 힘든 일도 있고 관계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하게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분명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일생을 살아가며 종종 자신의 이성과 경험을 이해할 수 없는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라는 질문을 던지며 회의에 빠지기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이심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입니다. 어려운 난관에 부딪혀도 힘든 일이 생겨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것이 아무리 종살이여도 감옥이어도 하나님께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회를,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그분의 섭리 가운데 모든 악을 허용하시지만 악에게 지지 않고 선하신 뜻대로 악에게 이기게 하신다는 거죠. 사도 바울 목사님도 그러셨잖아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악으로 악을 갚으면 우리는 그냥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지만 악에게 선으로 이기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믿음의 사람으로서 요셉은 용서를 넘어 형들을 위로까지 하고 형들의 자녀들까지 다 책임지겠다고 이렇게 나오는 요셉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더욱더 힘과 용기를 얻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십 년이 흘렀는데 이제 다 정리되고 요셉이 백십 세 나이로 임종하게 됩니다. 죽기 직전에 요셉이 간곡한 말로 약속을 하죠. 어떤 약속을 받아내요? 자기가 죽거든. 그리고 하나님께서 돌보셔서 애굽에서 떠나게 될 때 내 해골을 가지고 올라가세요. 자기를 애굽에 놔두지 말고 어디로요? 고향 땅으로. 십 대 이후로 고향 땅을 한 번도 가보지 못했잖아요. 그리고 백십 세의 나이로 애굽에서 죽지만 해골, 해골이라도 애굽을 탈출해 나갈 때 꼭 자신의 해골을 가지고 고향으로 가달라는 부탁까지 하고 죽습니다. 이것은 요셉이 늘 고향을 생각했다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죠. 자신이 애굽의 총리로 그리고 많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사람으로 애굽에 살고 있지만 자신의 고향이 어디라고요? 애굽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가 돌아갈 본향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형제들에게 강력하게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살아가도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하나님 나라 천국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천국을 사모하고 천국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약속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죠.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떠한 삶을 살든지 우리는 항상 마지막을 늘 생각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 천국을 늘 바라보며 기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뭐 이 땅에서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뜻하신 것을 따라서 그 뜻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신 사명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세속이 아닌 거룩함으로, 또 세속 역사에서 구원의 역사로, 이 땅이 아닌 천국으로 우리를 초대하셨음을 꼭 기억하시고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